박지후, 오월 트로트 신곡 발표, 장윤정도 놀란 K-트로트의 새 물결. 오는 오월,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올 젊은 남성 가수 박지후가 새로운 싱글을 발표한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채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이번 곡은 트로트 여왕 장윤정조차 와, 정말 멋지다 는 찬사를 보낼 정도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K-트로트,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근간을 이루는 장르 중 하나지만 한때는 올드한 음악이라는 이미지로 젊은 세대의 관심에서 멀어졌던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최근 들어 박지후와 같은 신예 아티스트들이 전면에 나서며 K-트로트는 새로운 부흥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들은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편곡, 감각적인 영상미, 젊은 감성의 퍼포먼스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박지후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주목받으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 표현력으로 팬층을 확보해왔다. 이번 신곡은 그가 직접 참여한 곡으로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리듬과 감성을 녹여내며 뉴 트로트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정말 멋지다. 장윤정의 한마디가 전하는 깊은 울림. 박지후의 신곡을 들은 후 장윤정이 남긴 단 네 글자, 정말 멋지다 는 짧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다. 단순한 감탄처럼 들릴 수 있는 이 말은 트로트계의 상징과도 같은 그녀가 직접 내린 평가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온다. 수십 년간 정상의 자리를 지켜오며 수많은 무대와 아티스트를 경험해온 그녀의 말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기준이 되기 때문이다. 이 한마디는 단지 신곡이 좋다는 호의적인 반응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의 확장 가능성과 그 안에서 빛나는 새로운 세대의 잠재력을 인정하는 선언처럼 들린다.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시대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장윤정의 시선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해가는 트로트의 본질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후배를 칭찬한 것이 아니라 박지후라는 이름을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목격한 것이다. 특히 장윤정은 트로트를 단지 옛 감성을 재현하는 수단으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전통 위에 새로운 감각을 더해 대중과 호흡하는 예술로 보고 있으며 이번 박지후의 음악은 그런 시각을 완벽히 구현한 사례라고 할 수 있다. 그렇기에 그녀의 정말 멋지다 는 말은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감동이자 후배에게 보내는 진정성 있는 응원의 메시지다. 그녀의 한마디는 팬들뿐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까지 움직이게 만들었다. 긴 설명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이 짧은 표현은 이제 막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 시작한 박지후에게도 커다란 힘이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살아 숨쉬며 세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일깨워준다. 기대 속의 부담, 트로트의 길은 여전히 험난하다. 뜨거운 관심과 응원이 쏟아질수록 그 이면에 자리한 무게감 또한 더욱 커져간다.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는 만큼 아티스트는 끊임없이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며 기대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보여줘야만 한다. 특히 지금의 한국 음악 시장은 케이팝이라는 글로벌한 거대한 흐름 속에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 거센 물결 속에서 트로트는 여전히 소수의 영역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그렇기에 젊은 아티스트가 트로트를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역행처럼 보이기도 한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트렌디한 사운드가 주류를 이루는 무대 위에서 느리고 서정적인 감성의 트로트를 꺼내든다는 것은 분명 용기 있는 선택이다. 그러나 동시에 그 음악을 동시대의 청중에게 지루하지 않게 전달해야 하는 과제도 함께 떠안게 된다. 전통을 살리면서도 지루하지 않고 새로움을 담되 본질은 흐리지 않는 것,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잡는 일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일각에서는 트로트가 점점 케이팝처럼 변질되고 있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아이돌풍의 스타일링, 빠른 비트, 안무 중심의 무대 구성 등은 트로트의 정체성을 흐릴 수 있다는 우려에서 비롯된 비판이다. 이러한 시선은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에 대한 반감이라기보다는 트로트가 지녀온 고유한 감성과 이야기의 깊이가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본질적인 걱정에 가깝다. 결국 박지후와 같은 아티스트에게는 이 모든 요소를 고려한 균형의 미학이 요구된다. 단순히 전통을 고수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렇다고 새로움만을 쫓는 것도 위험하다. 양극단의 경계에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진화이자 도전이다. 박지후가 걸어가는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주목할 가치가 있다. 그는 지금 트로트의 내일을 위해 험난한 길 위에서 묵묵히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중이다. 세대 공감의 교차점, 박지후가 그리는 미래. 비록 트로트가 과거의 음악처럼 여겨지기도 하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은 이 전통 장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고 있다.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의 등장과 세분화된 콘텐츠 소비 패턴은 오히려 트로트가 더 넓은 세대와 폭넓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박지후는 누구보다 진지하게 음악을 통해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복고가 아니다. 과거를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속에 현재의 감성, 그리고 미래의 방향성을 함께 담아낸다. 부모 세대에게는 잊혀진 추억을 불러일으키고 자녀 세대에게는 색다른 감각과 이야기로 다가가는 그의 곡들은 마치 시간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태어난 듯한 특별함을 지닌다. 익숙함 속에서 새로움을 찾고 새로움 안에서 정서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박지후의 음악은 진정한 의미의 세대 공감을 실현하고 있다.
이번 신곡이 성공적으로 안착하게 된다면 그것은 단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주목받는 사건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곧 K-트로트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례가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이 단발성 유행이 아닌 지속 가능한 문화로 자리매김한다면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는 장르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사랑받을 수 있는 살아있는 예술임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결국 박지후가 그리는 미래는 단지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지평을 넓히는 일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음악 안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발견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여정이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곧 트로트의 내일을 향한 새로운 길이 되고 있다. 마무리, 과거와 미래를 잇는 음악, 그 다리를 놓는 사람. 박지후의 여정은 단순한 유행을 좇는 움직임이 아니다. 그것은 익숙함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낯선 것을 향해 발을 내딛는 음악적 용기이자 세대를 잇는 문화적 선언이다. 그는 과거를 복제하지 않는다. 오히려 과거의 숨결을 품은 채 오늘의 언어로 그것을 새롭게 노래함으로써 전통을 지금 이 순간에 살아 숨쉬게 만든다. 전통은 먼지 쌓인 유물이 아니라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 계속해서 다른 얼굴을 가진 이야기이며 박지후는 바로 그 이야기를 다시 꺼내어 새로운 맥락으로 풀어내는 해석자다. 이번 신곡이 대중에게 어떤 반응을 얻을지는 아직 예측할 수 없다. 음악이란 언제나 감정과 취향의 영역이기에 결과는 때로 기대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는 지금 누구보다 자기만의 색으로 길을 개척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 길은 평탄하지 않지만 그만의 진심과 노력은 음악 속에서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으며 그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 박지후가 만들어가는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에만 머무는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정과 교차하며 다시금 시대와 호흡하는 음악으로 재탄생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 하나, 멜로디 하나는 낡은 시간의 문을 열고 새로운 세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다. 결국 박지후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간과 시간 사이를 연결하는 예술적 다리를 놓는 사람이다. 그가 그리는 음악은 과거를 기억하게 하고 현재를 사로잡으며 미래를 꿈꾸게 만든다. 그렇게 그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진다. 당신이 기억하는 전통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그의 음악은 그 대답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이 된다.